김충재 정은채 열애. 동갑내기 커플 탄생. 배우 정은채, 37가 열애 중이다. 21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취재에 따르면 김충재와 정은채는 지난해부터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정은채 소속사 프로젝트 호수 관계자는 김충재와 정은채가 연애 중이다. 좋은 감정을 갖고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고 밝혔다. 두 사람은 1986년생으로 37살 동갑이다. 서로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지인들에게 소개하는 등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고. 지난해 7월 정은채는 김충재의 작업실에서 찍은 사진을 게재했으며 최근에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지인과 김충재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다. 김충재는 2017년 6월 MBC 나 혼자 산다에 기안84의 후배로 처음 얼굴을 알렸다. 당시 연예인 같은 외모와 큰 키로 큰 화제를 모았던 그는 출연 이후 MBC 전지적 참견 시점, SBS 영재발굴단 등 다양한 예능에 출연하며 방송인으로도 활동했다. 현재는 잠시 방송 활동을 멈추고 본업에 집중하고 있다. 정은채는 2010년 영화 초능력자로 데뷔했다. 이후 누구의 딸도 아닌 혜원, OCN 드라마 손더게스트, SBS 더킹, 영원의 군주, 애플TV 파친코, 쿠팡플레이 안나 등에 출연했다. 특히 안나에서는 악역 이한주 역을 맡아 찰떡 연기를 선보였다는 호평을 받았다. 올 하반기에는 tvN 정년이 공개를 앞두고 있다.